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행작가 홍유진입니다. 오늘은 가즈오 이시구로의 남아있는나날 가지고 왔습니다. 짜란! 현대 영미권 문학을 이끌어가는 거장으로 평가받는 가즈오 이시구로는 일본계 영국인으로 천구백오십사 년 일본 나가사키에서 태어났습니다. 해양학자인 아버지를 따라서 영국으로 이주할 때에는 그가 무려 다섯 살 무렵이었죠. 이후에 캔터베리에 있는 켄트 대학에서 철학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이스트 앵글리아 대학에서 문예 창작으로 석사학위까지 받게 됩니다. 이시구로는 십 대 시절 도스토옙스키랑 길 위에서의 잭 케루악을 좋아했는데요. 미국 록 음악에 심취하고 히치하이킹으로 미국 전역을 여행하는 꿈도 꿨다고 해요. 글을 막 쓰기 시작하면서는 제인 에어랑, 어, 빌레트? 빌레트의 샬롯 브론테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특히 일 인칭 시점 사용에 관해서 그랬다고 합니다. 이어서 이제 세 번째의 작품이었던 천구백팔십구 년 부커상, 남, 이 바로 남아있는, 음, 나날, 요 작품에 대해서 부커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타임즈가 선정한 천구백사십육 년 이후에 영국의 가장 위대한 작가 오십 인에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게 되었는데요. 소설의 위대한 정서적 힘을 인간과 세계로 연결하고 그 환상적 감각 아래 묻힌 심연을 발굴해온 작가라는 평을 받았다고 하네요. 남아있는 나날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발표한 이시구로의 세 번째 소설입니다. 그의 부커상을 안기면서 세계적인 명성을 가져다 준 작품이 되겠는데요. 이 책은 영국의 한 저명한 대저택의 집사로 일생을 바친 스티븐슨의 시각에서, 음, 근대와 현대가 교차되는 천구백삼십 년대의 영국의 격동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제임스 아이보리 감독이 동명의 영화로 제작하게도 했는데요. 앤소니 홉킨스, 엠마 톰슨, 제임스 폭스, 크리스토퍼 리브, 휴 그랜트가 출연했어요. 쟁쟁하죠? 또, 음, 개인적으로는 삼백여 페이지 분량이거든요, 이게. 가독성이 좋아서 읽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는 않았던 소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 이 책과 함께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
주인공 스티븐스는 나이가 지긋한 영국인 집사입니다. 이야기는 그가 영국 서부 지방으로 생애 첫 여행을 떠나게 되면서 시작돼요. 현재와 지난 날들을 회고하는 방식으로 전개가 되는데요. 지난날 그는 위대한 집사가 되기 위해서 켄튼 양을 향한 마음을 애써 외면하게 됩니다. 자신과 마찬가지로 평생을 집사로 살아온 자신의 아빠의 마지막 임종마저 지킬 수 없는 그러한 아픔을 음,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어, 거의 모든 시간을 자신을 바쳐서 주인 달링턴 어, 경을 위해서 헌신하게 되죠. 격동하는 유럽 사회 중심에서 어, 유럽하고 미국하고 독일의 화합을 추진을 했었던 주인 달링턴 경은 종전 후, 그러니까 전쟁이 끝나고 나면서 친나치주의자로 몰리게 되어 허무하게 폐인으로 죽음을 맞게 되죠. 달링턴 저택은 미국의 한 갑부 패러데이에 넘어가는데요. 집과 함께 남겨진 스티븐스는 새 주인을 위해서 최선을 새롭게 다하게 됩니다. 그한테 어떤 이제 여행을 제안한 사람은 없었는데요. 바로 이 새 주인이 여행을 다녀오는 게 어떻겠느냐 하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평생 일밖에 모르고 살았기 때문에 스티븐스는 여행을 망설이게 되죠. 하지만 때마침 과거에 일하게, 과거에 일을 같이 했었던 켄턴 양에서 온 편지가 그를 움직이게 합니다. 그녀와 함께 다시 일하게 되기를 꿈꾸면서 떠난 여행길, 스티븐스는 과거를 회상하면서 즐겁게 여행을 떠나게 되죠. 그는 숭고한 직업정신으로 사실 개인적인 삶을 철저하게 외면하면서 살아왔는데요. 인생의 황혼기인 지금에서 다시 돌이켜보니까 자신의 지난 날들의 그런 어떤 회한과 슬픔이 너무나도 강하게 다가옵니다. 수일에 걸쳐서 새로운 희망을 품고 떠나온 켄튼 양과의 만남 역시 큰 소득을 보지 못하고 실에 빠져서 집으로 돌아가게 되죠. 달링턴 홀로 돌아가는 길에 웨이머스 바닷가에서 한 노인을 만나게 됩니다. 시무룩한 그한테 이렇게 말하죠. 그는 그 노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즐기며 살아야 합니다. 저녁은 하루 중에 가장 좋은 때요. 당신은 하루의 일을 끝냈어요. 이제는 다리를 쭉 뻗고 즐길 수 있어요. 내 생각은 그래요. 누구를 잡고 물어봐도 그렇게 말할 겁니다. 하루 중 가장 좋은 때는 저녁이라고. 소박하지만 중요한 깨달음을 얻은 스티븐스는 한결 가벼워진 마음으로 다시 길을 나섭니다. 미국에서 온 새 주인을 위해서 미국식 농담의 기술을 발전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새로운 각오로 연습에 임해야 할 것이라고 다짐하면서 말이죠.
줄거리를 대략적으로 말씀드려 봤는데요. 이렇게 달링턴 홀에 대해서 대저택을 관리한 집사가 평생을 바쳐서, 어, 일을 했지만 돌이켜보니, 어, 지난 날들은 어떠한가, 내가 지금 과연 행복한가, 좀 약간 험한 일도 있고 지금 내가 실패자인가, 또 새로운 지-, 그러면서 돌아가면서, 어, 내가 지난 날을 어떤 식으로 살아왔고 열심히 살아왔고 남아있는 나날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고민을 하고 그 해답을, 음, 노인을 만나면서 남아있는 나날도 나는 다시 힘을 내서 열심히 살아야겠다라고 다짐을 하면서 끝을 맺게 되는 긍정적인, 어, 그런 결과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줄거리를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우리가 또 이 책에서 얻어갈 것은 남아있는 나날의 특별한 여행길입니다. 스티븐스의 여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미국 서부 육 일의 자동차 여정입니다. 내용에서 나오는 곳은 솔즈베리 들렸다가 도셋주, 서머싯주, 데번주, 콘월, 웨이머스 그런 요런 지명으로 언급되어 있는데요. 스티븐스는 육 일간의 여정으로 자동차 여행을 떠나게 되고 솔즈베리를 시작으로 도싯, 서머싯, 데번, 콘월, 웨이머스까지 들러서 돌아오게 됩니다. 웨이머스는 돌아가는 길에서 들렀으니까 살짝 빼고요. 솔즈베리부터 콘월까지 거리를 계산해보니까 약 사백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서울에서 부산 정도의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런던에서 솔즈베리까지 계산해보니까 이백 킬로미터 넘짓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혹시 런던에서 서부로의 여행을 계획하신다면은, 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품에서는 영국 서부의 서정적인 들판이랑 풍경을 위주로 묘사가 되었는데요. 실제로는 언급된 내용보다 훨씬 볼만한 명소들이 많답니다. 솔즈베리의 경우에는 스티븐스가 솔즈베리 대성당을 언급한 내용이 있는데요. 솔즈베리 대성당과 같이 스톤헨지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스톤헨지는 토머스 하디의 작품 테스에서도 언급된 곳이기도 한데요. 켄튼 양이 살고 있는 콘월은 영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휴양지로도 손꼽힙니다. 영화 어바웃 타임이 촬영되면서 외국인들한테 훨씬 더 인기가 많아졌다고 해요. 작품에서는 웨이머스 해변에서 아름다운 저녁을 만나게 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또 그곳이 콘월이면 또 어땠을까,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콘월의 작은 해변에서 황금빛으로 물들어가는 저녁 노을을 보면서 하루 중 가장 아름다운 때는 저녁이라고 한 말을 떠올리면서 말이죠.
가볼 만한 여행지들은 제가 따로 정리해서 달아놓으려고 합니다. 와, <laughs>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남아있는나날 문학으로 세계여행이었습니다. 사실 이 책은 일본계 영국인인 작가의 정체성이 곳곳에서 묻어나는 작품이라서 훨씬 더 흥미롭게 읽었는데요. 무엇보다 저는 스티븐스의 여정을 따라가면서 영국 서부를 같이 여행하는 듯한 느낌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그런 작가의 모습이 드러나는 부분들을 발견하면서 다음 여행을 꿈꾸며 주인공과 함께 떠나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문학으로 세계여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굿바이. 또 오세요.